무대 중앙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조금만 앞쪽으로 나와 주시겠어요? 조금만. 네. 자, 먼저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측으로 포즈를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나와 주세요. 조금만 앞쪽으로 나와서 예, 그쯤 됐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중앙도 시선을 조금 위아래로 좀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중앙을 향해서 네, 평형을 좀 맞춰주시고요. 수평을. 네.
예, 결혼전야에서 원철 역을 맡은 2PM의 옥택연입니다.
네, 결혼전야에서 웨딩 플래너 이라 역할을 맡은 고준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음식을 좋아합니다. 굉장히 먹는 양도 많고 해서 식습관은 꼭 맞았으면 좋겠어요. 뭔가 가리지 않고 편식하지 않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어떤 거세요?
전 진짜 가리지 않습니다. 저는 한식, 중식, 뭐 양식 뭐 전혀 가리지 않고요.
가리지 않는다.
네, 그래서.
저도 식습관.
식습관.
네.
식사 습관이 좀 까다로우세요?
아니요, 저는 그래도 먹는 게 주니까 저는 점심 먹을 때 저녁 뭐 먹을까 뭐 약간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거든요. 그래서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되게 잘 먹어요, 준이.
야, 그렇습니까?
네.
인터넷 기사에 고준희 점심 때 저녁 메뉴 생각해 이렇게 나가도 괜찮겠습니까?
네?
제목이?
아니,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좀 안 맞으면 힘들 수도 있으니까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